일로와. 잠깐만. 지겠는데? 아주 지겠어? 일로와.
널 위해서라면 온
게임 편안하다. 아, 유튜브 여러분 유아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야, 이번 판 암살 동굴대전이네? 하하. 일단은 난 영파.
내게 밀지 마.
격게임의 근본은 스파지. 철권은 근본 아니에요. 지금 켄트로스님 발언은 롤체가 오토배틀러의 근본이라고 말하는 거나 다름이 없다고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갑옷. 아, 헌터였다고? 에이.
워치.
헌터 한번 들고 가볼까? 전판에 헌터하고 싶었는데 헌터 더럽게 안 주더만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아! 템 진짜 쓰레기 같네.
그거 껐다가 켜봤다.
껐다 켜봤나? 헌터 안해.
회오리의 심장에서 야성을 깨워.
아, 괜히 한 판 더 돌렸나? 벌써 후회가 되는 기분이네. 템 꼬라지 마라.
커다란 고양이라고?
몽둥이 하나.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고블린족은 정말 일 얘기하는 걸 좋아한다니까.
상계라도 좀 주지. 하하.
대추술사.
이거 돌리면 공템이 나올까? 이내연님 어서오고? 3분의 2 확률. <laughs> 조졌네? 뭔가 아까 암살 한 판이 갑자기 문득 떠오르는데? 하지만 이겼고. 이건 이겼죠? 이겼다고 해줘. 그렇지. 반포자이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
이력 준비 완료.
완료!
적이라도 상관없다.
아유, 살을 좀 빼야겠군.
내 신호를 기다려. 그 뒤엔 그때 가서 결정해. 동굴족을 막을 수는 없다.
아, 2동굴에 3고블린 6동굴 추수캐리? 줘야 하지, 줘야. 하고 싶긴 해. 근데 영상 올렸잖아요. 6동굴은 아니었지만 아무튼 추수캐리.
김님 어서오고. 김님이라고 하니까 뭔가 어감이 좀 힘든데? 김씨 어서오고. 김씨 좋다. 나도 김씨인데. <laughs> 김씨 큐나 돌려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 상관없.
야씨, 나이트 starter pack 무친? 이거 나이트 안 하면은 진짜 벌 받는다. 아니 <laughs> 야씨.
내 신성한 빛을 찬양하라.
엥?
You cannot kill a person who's already dead.
야, 이거 나이트 안 하면 벌 받아. 야, 이건 진짜 못 참음. 아, 나이트 진짜 안 하고 버티고 버티고 버텼는데 이게 starter pack이지. <laughs> 와, 씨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정말 무례하군.
아, 진짜 미쳤네.
날 결혼식 주례로 초대한 줄 알았더니.
Chasing the light, I will be the moonlit dusk.
<laughs> 이런 경우가 다 있네. 생각해보니까 이제 나이트에서 언데드 못 받으니까 그냥 무조건 키라템을 하나 만드는 게 맞긴 하겠구나. 그러네. 아, 이건 못 참아. 야, 이거 용기사까지 줘버리네. 내가 요즘에 나이트 좋은 건 알고 있는데 계속 나와도 외면했었거든, 안 하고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이렇게까지 주면은 안 할 수가 없다. 안 할 수가 없어. 아, 6나이트 마렵네? 서리기사 안 나오나? 2등 친구 태고야? 불편해. 뭘 봐, 임마. 에, 넣었어요. 아까도 막 사냥기사 2장에다가 용기사 상점 줬는데 안 했었는데. 아, 6나이트 하고 싶다 진짜. 돌릴까? 다음 라운드 연승대전인 것 같은데? 아이, 뭐야, 끊겼네? 에라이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홀리 몰리?
새로운 여정을 떠나세.
부친 강력합니다 진짜. 띵띵. 소울리퍼 하나 넣을까? 언데드는 없지만 소울리퍼의 유지력이 나이트랑 굉장히 잘 어울린다. 아, 근데 2등 친구 태곤데?
목조르기 동물과 벨라도나 정말 최고로 귀엽지 않아?
찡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개세다. 와, 이 미친. 3용까지?
나는
3용 하려면 근데 8렙까지 되잖아. 와, 요즘에 진짜 나이트 많이 안 했더니 하라고 하라고 이렇게 밀어주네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아, 님들 나 이거 책 먹을래요. 서울리포나이지. 어? 이거 공템인데? 오이. 나이스. 아! 우리 복숭이지. 배치 좋았죠? 간만에 개사기 치는 나이트 영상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벌써 업로드하는 상상 중? 편안하다. 편안해. <laughs> 세상에나. 돌려서 인간 좀 찾아볼까? 나이트 거의 한 3개월 만에 하는 것 같아요. 아, 진짜 한 3개월 정도는 된 것 같다. 그냥 악사 메타 이후로 한 번도 안 했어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할 이유가 없었거든. 와이씨.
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.
내 새로운 마술 한번 볼래요?
아니, 나 이거 돌릴까? 레벨업 하고 돌릴까? 아, 고민돼. 나 너무 고민돼.
You cannot kill a
몰리 몰리 과카몰리. <laughs> 복숭이는 안 뜨고. 느긴 어디 갔냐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목조르기 덩굴과 벨라도나 정말 최고로 귀엽.
용돈 달달하고.
마법의 힘을 가진 평.
아, 6인간 넣고 싶은데? 9레벨. 한 번에 9레벨 가버릴까? 이번 라운드까지만 참고 한 번에 9레벨 가버려? 9레벨 가서 책 먹어가면서 게임한다? 6나이트 6인간 넣어놓고. 와, 이 친구도 센데요? 아, 이연대도 없어서 이제 저거 써야 돼. 맹독이 써야 될 것 같아. 키라 갖고 오면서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9레벨 가버리자. 그냥 9레벨 가서 6나이트 6인간 넣어놓고 가자. 책 다 먹을게요. 책 다 먹고 가자. 아, 펜던트는 좀
커다란 고양이라고?
이런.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아, 다음 라운드 가야 되네? 뭔 다음 라운드요. 어이, 김씨 업해. 무친 판단. 나 이거 지면은 사고 난다. <laughs> 이거 지면은 너무 큰 사고인데, 근데? 진짜 리얼 조짐인데? 지면. <laughs> 장로나 좀 나왔으면 좋겠다. 나도 질 것 같진 않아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.
이봐, 빨리 하라고.
킹신자 넣어놔.
바쁜 사람이야.
배신자 나중에 넣어놓을까? 아니다. 이거 넣어놔야 돼. 어허이, 편안하다 게임. 아, 좀 돌릴까? 아, 근데 지금 만약에 돌렸는데 연승 깨지면 진짜 다 먹거든? 10원이자라도 먹긴 먹어야 되는데. 우리 복수인 스택 110, 11번 이겼다는 뜻. 맞아? 스택 몇씩 쌓이지? 10씩 쌓이네. 아씨, 내 장로. 내놔 임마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장로 나이스.
지원군이 필요해요?
메이지 시너지 못 참지.
자연빵으로 용기사 안 붙나? <laughs> 와, 반포장이 세 보이는데? 여기 성장이 좀 잘 됐다. 레벨빨로 어떻게 밀어붙일 수 있나? 오케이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지옥기사도 좋고요. 좋아 좋아. 아, 복순이 페어 언제 나오냐. 이거 이번 판 그냥 책 12권만 남겨놓고 먹어가면서 해도 되지 않을까? 메이지. 아, 님들 나 이거 또 저작권 걸렸더라. 그 이상한 중국 맵 있잖아요. 빰빠라밤빰빰빰빰 막 2탄 브금 나오는 중국 맵 있잖아. 그거 또 저작권 걸려가지고 씨 노딱 붙었더라. 뭔데 대체 씨. 아, 모르겠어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아, 진짜 <laughs> 계열받아 그거 때문에. 체스판 노래 끌 수 있다고? 그게 남의 체스판도 끌 수 있는 거야? 어디 있음? 오디오 들어가야 있나? 아, 그러네. 클래식. 방금 만난 애 누구야? 안 나오는데? 그대로 이상한 음악 나오는데요? 아, 몰라, 씨. 그래갖고 그거 저작권 3개 걸려가지고, 씨. 음소거하는데 한참 걸렸네. 뭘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원신 좋아요. 짱기사 좋아요.
내 도끼로 벨 수 없는 것은 없어.
랍사. 아. 돌려. 아! 어? 나쁘지 않은데? 용기사 캐리? 용기사 캐리? 이번 판 용기사 삼성 갑니다잉. 책은 아까 말한 대로 12권만 남겨놓고 좀 먹을게요. 어차피 책 남아 돌 것 같다, 이번 판. 프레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마법의 힘을 가 Rock or bomb.
모르겠다.
신성한 빛을.
그림 나름 의미 있죠? 지옥기사랑 리나 둘 다 연계되니까. 아이씨, 만화 좀 그만 가져가. 조류에다가 악사 섞는 거 누가 유행시킨 거야 이거? 왜 이렇게 많이 해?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복순이는 뭐 그냥 그러려니 합시다.
오, 정말 멋진데? 하지만 이젠 내 거야!
여기서 복순이까지 바라면은 너무 큰 욕심이요. 님들 이거 11레벨 가서 6동굴 6전사 4악마까지 할 수 있나? 아니 씨, 내가 체력이 100인데 6동굴을 할 이유가 없는데? 그냥 황금 나이트로 가버려? 어? 지겠는데? 아, 이 친구 왜 이렇게 세? 아주 지겠어 그냥. 모네뜨님 어서오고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아주 지겠다고. 아, 소울리퍼 필요 없는데. 하, 운이 없다. 복순이가 안 나온다 씨. 와! 와, 순간 시드 꺼져가지고 씨. 오, 놀랬잖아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빙하족의 운명은 내 손에 달렸다.
이거 솔리퍼 안 써요? 광신창이 육흑마?
난 창을.
6나이트 육흑마? 차라리? 일단은 뭐 빙하랑 둘 다 한번 해볼까? 쉣.
Make mercy is meaningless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7나이트.
Destroy. This is an invitation from the abyss.
야, 너 비켜 임마. 일단 value로 갈게요.
We are.
나도 각
선조들이 나를 인도하리라.
저주술사가 안 나오네? 복숭이 빼자고? 아, 그러네. 4빙아. 아, 복숭이 스택 아까운데? 뺄 거면은 모식갱이 빼는 게 맞긴 하지. 지옥기사 빼는 게 맞긴 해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엉망인 건 세상이지. 엉망인 정말 무례하군.
일단 6빙하로 갈까요?
날 결혼식 주례로 초대한 줄 알았더니.
초대한 줄 알았더니.
Fake mercy is meaningless.
와, 창고 씨.
용을 타고 싸울 뿐인데 왜 내가 용이 되어야 하는 거지?
아, 뭘 해야 잘했다고 소문이 날려나? 흑마도 안 되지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 동화 속 왕자님?
복순이 이성 대기 중.
난 어둠의 기사다.
저주술사. 얘를 쓰지 말자.
Telepatio Ecus. I've seen your future.
아, 창고 씨. 서류기사도 사야 되잖아.
그럼 이제 출발!
거북이 엄청 잘 나오네. 삼성 할 걸 그랬나봐.
내 도끼로 벨 수 없는 것은 없어.
그럼 이제 출발!
아, 님들 이거 하지 맙시다. 흑마 하지 맙시다.
나도 가끔 내 조수를 강철 로봇으로 개조하고 싶단 말이야.
말이야. 아, 중국 뭔데? 일로와. 끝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왔다. 어메, 정신없네.
신사숙녀 여러분! Rock or bomb?
호이. 2등 친구 조류. 아니 복순이 언제 나와? 버그인가? 일로와. 잠깐만. 지겠는데? 아주 지겠어? 일로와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게임 편안하다. 어렵지가 않다. 위기가 없다. 위기가 없어. 아까 몇 라운드였지 님들? 5라운드인가 6라운드인가에 그렇게 한번 줘버리니까 그냥 게임이 키라 나오면은 키라 쓰고 키라 안 나오면은 뭐 징조 씁시다. 아니 그래도 우리 복순이 180 스택이에요 님들. 일성으로 스택을 이만큼 쌓았어. 똑같아요 10레벨이랑. 이건 똑같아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널 찌르자니.
등가 교환의 법칙. <laughs> 글쓰다.
아 우리 복순이 키워줘야지. 복순이 캐리로 가야지.
내 도끼로 배.
일로와 일로와. 아 순방은 해야 되는데. 이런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아
내 도끼로 벨 수 없는 것은 없어.
버붕이 아까 다 샀으면 삼성이었네요.
동화 속 왕자님?
용을 타고 싸울 뿐이.
The forefathers of the glacier.
빙하족의 운명은 내 손에 달렸다.
버붕이 삼성부터.
내 도끼로 벨 수 없는 것은 없어.
그렇지 그렇지 그렇지. 나와줘야지. 이거 조류가 한 팀 더 있으니까 망각을 하나 더 합시다 그냥. 하, 진짜 약하다는 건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다 이번 판은. <laughs> 그냥 미쳤네 그냥 게임이. 요즘에 나이트가 되게 좋아가지고 야 초반에 그냥 용기사랑 한 상점에 용기사랑 악령기사랑 복순이랑 다 줘버리니까 그냥 게임 터져버리네.
편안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이거 아, 뭘 해야 재밌을까? 변수 없는 건 얼갑인데 변수 없이 가자. 용기사 두 번 변신해봤자 뭐 아무 효과가 없어요.
날 꼬마 달걀이라 불러도 좋아.
용기사가 두 번 변신해도 뭐 공격력 증가가 뭐 그런 게 없음. 그러게 오늘 하루 종일 고통받다가 막판에 그냥 개사기를 쳐버렸네. 끝났나? 내가 너를 컷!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는.
하하.
용의 불길로 우리는 승리하리라!
진짜 이렇게까지 줘야 나이트를 하나? 어? 이렇게까지 줘야 나이트를 해? 나 진짜 나이트 안 했거든. 그러니까 유튜브에 나이트 영상을 안 올린 것 뿐만 아니라 그냥 나이트 플레이를 안 했거든요. 4악사 영상 올라간 이후로 한 번도 나이트를 안 했다고 보면 돼. 그러니까 내가 유튜브에 최근에 4악사 영상 언제 올렸지? 내가 그냥 스스로 4악사가 개사기란 걸 딱 알게 된 이후로부터 나이트를 한 번도 안 했거든? 에이 뭐야, 생각보다 그렇게 안 됐잖아. 난 한 3달은 된 줄 알았더니 한 한 달 반 정도 됐네요. 2달도 안 됐네 씨. 아 근데 내가 맨날 맨날 오체를 하는데 거의 한 달 반 동안 나이트를 한 번도 안 했다는 거는 진짜 안 하긴 한 거야. 어떻게 뭐 상정신이 그냥 하라고 하라고 떠밀어 줘서 간만에 나이트 해봤는데 요즘에 나이트 진짜 좋아요. 요즘에 4악사 많이 안 나오고 악사 있는 판도 사실상 나이트가 그렇게 약하지 않았고, 아까 뭐 보셨다시피 이게 4악사 있었는데도 레벨 차이가 나버리니까 그냥 찍어 누르잖아. 레벨 value 차이로 그냥 찍어 눌러버리니까 악사가 진짜 막 트럭 모는 거 아닌 이상. 근데 나이트가 간접 너프를 받긴 했지. 언데드 자체가 이제 이 언데드가 없어져가지고 무조건 키라각을 보거나 뭐 좀 그런 식으로 하셔야 되는데, 근데 오히려 또 고점은 더 높아진 게 맞긴 해. 키라가 나온다는 가정하에 키라 스택이 6stack으로 다시 바뀌어가지고 만약에 여기다 키라 넣으면 스택 몇 개야? 하나, 둘, 세 개? 네 개? 네 개면 충분하지. 네 개밖에 안 돼? 왜 이렇게 적냐? <laughs> 그래도 4개면 충분하지 사실. 야, 씨, 전승 나이트를 해버렸네. 요즘에 은근히 전승이 좀 잘 되네요. 요런 거는 너무 개사기 쳐서 유튜브에 안 올릴까 싶다가도 오랜만에 나이트 영상이라서 올려도 괜찮을 것 같다. 재밌게 했습니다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